공주 템플스테이는 전통 사찰의 일상을 직접 체험해 봄으로써 우리 불교의 수행 정신과 문화를 이해하거나 체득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하면서 도심 생활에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프로그램입니다. 마곡사, 신원사, 갑사 등 공주의 천년고찰에 머물면서 스님과의 대화 시간도 갖고 불교 문화 체험도 합니다. 공주 템플스테이는 또 새벽 예불, 참선 수행, 발우 공양, 다도 등 승려들의 기본적인 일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전각, 석탑, 부도, 불상, 불화 등의 전통 불교 문화에 대한 친밀한 접근과 이해를 참가자들은 할 수 있습니다.